히브리서 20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3장 7절부터 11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히브리서 저자는 모세보다 탁월하고 우월하신 예수님을 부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믿음의 사람들이 천사와 모세보다 월등한 영광과 은혜를 누린 사실을 피력하기에 이르죠. 또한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다 하고 선포함으로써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이자 그 가문에 속한 상속자임을 명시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는 신자의 영광과 탁월함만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들의 조상이 저질렀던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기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동원된 내용이 바로 시편 95편이죠. 시편 95편 8절과 9절을 보십시다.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시편 95편의 맥락을 고스란히 이어받아 이스라엘 백성이 건방지게 하나님을 시험했다 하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백성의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과 성격 자체가 다르죠. 즉, 하나님의 시험은 택한 백성의 양육을 위한 조치로서 이 과정을 통해 더 높은 차원과 더 깊은 은혜로 나아가는 것을 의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으로 이 백성을 시험, 즉 테스트하셨을까요? 8절에 거역했다, 반역했다 하는 말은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뜻을 수시로 어기고 노골적으로 무시했다는 뜻을 내포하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신 후 그들을 당신의 백성답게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계명과 율법을 부여하셨건만 그들은 완고한 마음으로 율법의 말씀을 어겼고 여전히 제멋대로 행하기 일쑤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완고한 마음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히브리서 저자는 시편 95편의 고백을 토대로 그들이 언제나 마음이 미혹되어서 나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 하고 진단했습니다. 다시 말해 무엇인가 홀려서 정신을 못 차렸던 까닭에 생각과 마음이 완고해졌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그 율법이 아닌 다른 것에 주목하고 거기에 얽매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미혹된 자들과 완고한 자들이 무턱대고 하나님을 시험한다 하고 지적했는데 그 미혹된 마음과 완고한 생각은 대개 탐욕과 탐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성경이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죠. 시편 78편을 보십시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즉 지나친 탐욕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 뜻마저 거스르는 교만한 행태로 이어졌는데, 근본적으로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주 작게 여기거나 하찮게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가리켜 마음이 미혹된 상태라고 규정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미혹된 사람한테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이 없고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안식이나 지혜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믿음과 성령 충만은, 그리고 큰 믿음은 참된 평안과 자유로움, 영혼의 안정감과 쉼, 생각의 올곧음과 지혜로움, 말씀에 대한 충성과 순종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